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영어에서 영어 가르치는 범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영어가 쓰여진 순서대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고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주어가 she입니다. 그녀 다음에 동사 자리에 had to가 나왔습니다. Had to라고 하면 have to의 과거형이거든요. 근데 have to가 뭐라고 했었죠? Have to 하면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로는 must가 있는데요. Must와 have to는 같은 의미로 종종 쓰이니까 둘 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had to, 아, 뭐뭐를 했었어야만 했대요. 그런데 뭘 했어야만 했냐면 buy, 샀어야만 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무엇을 사느냐 하고 보니까 her friend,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 제가 뭐라고 했죠? 사람이 먼저 나오게 되면 사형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사형식에 관련된 내용을 아직 배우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제 과거 영상들을 쭉 정주행 하시다 보면 사형식에 관련된 내용들도 아주 쉽게 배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먼저 오게 되면 사형식 문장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사형식 문장은 해석할 때 누구에게 뒤에 있는 물건을 주다라고 해석하면 좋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buy는 우리가 사다라고 해석을 하지만 이렇게 사람과 물건이 순서대로 나오게 되면 누군가에게 물건을 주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사주다라고 해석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다가 아니라 사주었습니다. 누구에게? Her friend, 그녀의 친구에게. 무엇을? 아, 선물을. 여기까지가 이제 문장이 완성이 되었죠. 그런데 before라는 전치사로 문장을 한 번 더 써주고 있습니다. Before, 전이란 뜻이죠. 뭐 전에 줬냐면 the birthday party, 아, 생일 파티 전에 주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무엇을 꼭 기억해야만 하죠? 사형식으로 이 문장이 쓰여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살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은 간단한 명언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artist. Good artists 하면 좋은 예술가들은 copy. copy 한다는 건 이제 베낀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예술가들은 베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great artist, great 하면 더 훌륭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훌륭한 아티스트들은 뭘 하느냐? steal 한다고 합니다. 훔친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 좋은 아티스트들은 뭔가 다른 사람 걸 그대로 베끼는데 엄청나게 훌륭한 아티스트들은 남의 것을 훔쳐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문장이었네요. 그럼 다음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was로 시작하는 문장이네요. 제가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There로 시작하는 문장은 어떻게 한다? There를 그곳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그냥 지나갑니다. 있습니다 라고만 해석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there was 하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냐?
Only one boat. Boat 하면 뭐죠? 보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배, 보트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의 배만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디에? In the middle. Middle 하면 어디? 가운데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어디 가운데냐면 of the ocean. Ocean 하면 바다잖아요. 망망대해 같은 바다 한 가운데에 오직 one boat만 있었다고 하는 문장입니다. 역시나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뭐다? There로 시작하는 문장은 there를 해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은 없습니다로 문장을 그냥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 또 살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은 I네요, 주어가. 그래서 나는 이라고 했는데 동사를 보니까 double checked가 되겠습니다. 체크하면 우리가 뭔가 확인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앞에 double이라는 단어가 붙었습니다. double이라는 단어는 두 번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확인을 했는데 몇 번 확인했다? double. 아, 두 번 확인했다고 합니다. 뭐를? The number를. 아, 그래서 숫자를 두 번 확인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문장이 완성되고 추가 정보 주고 있습니다. On the apartment door. 아, 어디에 있는 번호로 확인했냐면 apartment. 아파트의 문, 도어죠. 그래서 아, 아파트 도어에 있는 아파트 문에 보면 번호가 붙어 있잖아요. 그 붙어 있는 숫자를 두 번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또 추가 정보 한 번 더 주고 있네요. Before knocking. Knock 아시죠? Knock 하면 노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노크라고 하는 게 영어에서 knock이에요. Knock. 그래서 knocking 하면 아, 노크입니다. 노크. 그래서 내가 그 문을 노크하기 전에 나는 double checked 했다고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역시나 이렇게 새로 배운 어휘 double checked 이런 단어랑 문을 두드릴 때 knock 이런 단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 또 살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의 주어는 his wife네요. His wife는 그의 아내죠. 그의 아내는 is in charge of라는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In charge of라는 뜻은 뭔가를 담당하고 있다는 담당자라는 뜻입니다. 내 아내가 무엇을 담당하고 있냐면 the fundraising. Fund 하면은 돈과 관련된 자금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raise 하면 뭔가를 상승시키다 혹은 모으다. 그래서 fundraise 하면 돈을 이렇게 자금 같은 걸 모으는데 아, 그런 자금을 모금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 담당자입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번 문장에서는 in charge of 요 담당하다 요 단어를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 또 살펴볼까요? 아, 이번 문장은 너무나 멋진 명언이네요. 함께 읽어볼까요? The secret 이 주어입니다. 그런데 secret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뜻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secret이라는 것은 뭔가 숨겨져 있는 비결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숨겨져 있는 그런 비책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secret 하면 뭔가 내가 남들한테 말해주지 않은 secret, 아, 그런 비밀은 뭐냐면 getting ahead. Ahead 하면 앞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getting ahead라는 뜻은 앞으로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그 비결이 과연 무엇이냐 하면 getting started라고 하네요. Getting started 하면 아, 시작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남들보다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비결이 무엇이냐? 바로 일단은 시작을 해보는 것이다 라는 명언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여기 getting이라는 단어가 두 번 쓰였는데요. 요 자리가 바로 명사 자리이기 때문에 get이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getting이라고 만들어진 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get이라고 이렇게 짧은 단어 뒤에는 t를 한 번 더 쓰고 ing를 붙인다는 것을 꼭 한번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장 배열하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문장 배열해볼 문법 포인트는 바로 수동태입니다. 제가 문장 속에서 나올 때마다 언급하고 있죠. 요 수동태에 대해서. 수동태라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비동사에다가 이렇게 과거 분사 형태로 사용하는 모양을 수동태라고 하는데, 주어가 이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가 이 행동을 받는 상태일 때 쓰는 게 바로 수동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수동태 문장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배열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 신디는 여우 주연상을 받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이 문장의 주어는 뭐다? 신디잖아요. 그런데 신디가 여우 주연상을 누구한테 준 게 아니라 받았대요. 역시나 이런 문장 수동태로 써야 되겠죠? 그럼 주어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 신디잖아요. 그래서 신디를 주어를 쓰고요. 자, 이제 수동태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수동태 문장은 어떻게 쓴다고 그랬죠? 핵심은 수동태의 동사는 바로 비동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was를 앞에 써줘야만 해요. 내가 상을 받은 게 지난 일이기 때문에 과거 형태인 was를 써줬습니다. 그리고 받았다라는 과거 분사는 give의 과거 분사인 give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indy was given 하면 신디는 받았습니다. 그런데 뭘 받았냐면 일 등 여우주연상. 그래서 앞에 the를 붙여줍니다. The. The best 하면 최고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the best actress가 여배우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the best actress awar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indy was given the best actress award 하면 신디는 가장 최고의 여우 주연상을 받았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주의 깊게 봐주세요. 비동사에다가 이렇게 과거분사인 given을 사용해서 신디가 요 상을 이렇게 받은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쉽죠? 수동태. 그럼 한 문장 또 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은 그 죄인은 처벌을 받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죄인은 처벌을 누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처벌을 받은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도 역시나 수동태로 사용해야만 하는데요. 주어는 그 죄인이잖아요. 죄인은 영어로 the criminal이라고 합니다. criminal 하면 범죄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the criminal, 죄인은 역시나 수동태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동사는 과거 형태인 was를 써주고요. 받았다라는 것도 아까 방금 전에 했듯이 give의 과거 분사 형태인 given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criminal was given. 그 범죄자는 받았습니다. 뭐를? 처벌이란 단어가 punishment거든요. 그런데 처벌이라는 punishment 앞에도 이렇게 셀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a를 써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the criminal was given a punishment 하면 punishment가 뭐라고요? 처벌. 예, 처벌하는 걸 punishment라고 하거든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처벌이라는 단어도 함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문장 더 해볼까요? 자, 이번 문장은 이 생일 케이크는 메리를 위해서 만들어졌다입니다. 주어가 뭐죠? 사람이 아니라 이 생일 케이크잖아요. 케이크는 누군가에게 만드는 행위를 할 수 없잖아요. 당연히 만드는 행위를 당하게 되는데 이럴 때도 역시나 수동태를 써줘야만 합니다. 그럼 주어 이 생일 케이크부터 써볼까요? 이 생일 케이크, this 생일이 뭐죠? birthday. 그래서 birthday. 자, 이렇게 하면 주어가 완성됐죠? This birthday cake 하면 이 생일 케이크는 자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문장을 쓰면 되죠. 역시나 주어가 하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수동태를 써줘야 되는데요. 과거, 역시 이 케이크도 과거에 만들어진 케이크죠. 그래서 was made를 써주시면 아, 만들어졌다. 누구를 위해서? 이제 추가 정보 필요하죠. 전치사 for를 넣어주겠습니다. for 그 다음 Mary를 써주시면 아, Mary에게 이 케이크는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수동태 문장 어렵지 않죠? 오늘도 저와 함께 영어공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멤버십과 Thanks 댓글 후원으로 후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